2022년 3월 윤석열 당시 대통령 당선인 집무실 용산 이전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.
대통령이 일하고 있는 이 모습과 이 공간이 국민들께서 공원에 산책 나와서 얼마든지 바라볼 수 있게 한다는.
청와대가 지나치게 외부로부터 단절돼 있다는 오랜 비판도 반영된 걸로 보이는데 이 용산의 첫 대통령에겐 집권 내내 불통이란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. 잦은 지각 출근으로 비밀 통로를 만들었다느니 집무실에 전용 사우나가 있었다느니 여러 의혹까지 무성했습니다. 그 불통의 끝은 탄핵이었습니다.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대통령실을 청와대로 다시 옮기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. 성탄절쯤 이전이 완료된다고 합니다. 제2의 청와대 시대. 궁궐 같은 구조 속에서도 소통이 얼마든지 가능하던 걸 보여줄 수 있을지 국민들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